네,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대종사님께서는 뭐 정전 대종경 아니면 우리가 하고 있는 정기 훈련 십일 반복 이런 것을 하지 않지만 그래, 그래도 큰 대각을 이루셨습니다. 하지만 이, 우리 교도님들은 어, 염불 좌선, 경전 회화 강연, 뭐 일기, 주의 조행, 그리고 뭐 경전도 정전, 대종경, 불조여경 이렇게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깨달음의 길과는 더 멀어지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일반 교도님들도 대종사님처럼 간단한 방법으로 깨달음을 구할 수는 없을까요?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우리 신림교당의 회장님의 질문이셔요. 예, 질문의 핵심 내용이, 아까 제가 질문의 핵심 내용을 한번 봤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대종사님은 스스로 깨치셨잖아요. 스스로.
네.
스스로 깨치셨는데 지금 원불교 교전에 지금 현재 종법사님도 굉장히 지금 훈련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그러죠?
네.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을 통해서 공부를 해야 깨닫는다 깨닫는다 하고 지금 공부 방법을 내놓으셨다 그 말씀이에요.
네.
그런데 회장님께서 의문이 드는 것이, 아, 대종사님도 그런 공부법이 없이 깨달았는데 우리한테는 왜 이 공부법을 밟아라 그러냐. 우리도 그냥 내가 좋아하고 원하는 것으로 깨치면 되지. 중요한 것은 깨치기만 하면 되지. 꼭 이런 원불교에서 말하는 정기공부법, 사리연구 공부법, 작업취사 공부법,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이게 정신수양의 염불자선, 사리연마의 경전, 강연, 회화, 의두, 성리, 정기일기, 작업취사 과목의 상시일기, 주의, 조회, 그 십일 과목을 다 밟아서 공부를 하라는 것이 오히려 더 불편하지 않느냐. 네? 꼭 따지면 그, 그런 질문인 것 같아요. 질문 내용이. 맞죠? 그 말씀이죠?
네.
자, 한편으로 보면 이해가 가요. 한편으로. 교전에 보면 그런 말이 나와 있죠. 계문이, 계문 때문에 교당을 안 나온 분이 있습니까?
아, 네.
계문을 없애면 어떻게 했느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네.
이해가시죠?
네.
그러니까 지금 회장님 말씀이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질문도 같고 이해가 가는 질문인데, 한편으로 보면은 대종사님의 지금 깊은 뜻을 좀 잘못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한 얘기를 회장님이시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돌려서 질문하지 않느냐. <laughs> 이제 저는 이제 이 내용을 그렇게 봤어요. 이제 교도님들 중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회장님께서 대표로 질문하신 것 같다. 이제 그렇게 보는데, 자, 우리 교전에 보면은, 우리 교전에 보면 대종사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
겨울철이 되면, 대종사님이 겨울철이 되면 <coughs> 이걸 하셨어. 이거 해수, 해수병.
네.
해수병.
네.
그러니까 내가 해수병으로서 또 지금 몸이 많이 망가졌다.
네.
내가 몸이 많이 망가졌다. 그 망가진 이유가 젊은 시절에, 젊은 시절에 스승의 지도 없이 공부를 했는데 다생겁내에 내가 닦은 바가 있어서, 닦은 바가 있어서 이번 생에 와서도 내가 도에 관심은 많았어. 누가 도를 닦으라고 한 게 아니고 내가 다생겁내에 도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번 생에도 오자마자 도에는 관심이 많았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도를 이룰까 그 심정은 누구보다도 강했어. 그러니까 삼바째 도사를 찾아서 난행 고행을 가지가지 고행을 다 하셨어요, 대종사님께서는.
네.
그러죠?
네.
그래서 결국에 스승의 지도 없이 온갖 고생과 고민을 다하면서 깨치기는 했는데 결국에 몸은
망가졌어.
많이 망가지셨어요. 그게 수행품 사십칠 장에 나와요, 이 법문이. 자, 교도님들은 이 법문이 끝나면은 사십칠 장을 한번 이제 읽어보세요. 사십칠 장의 내용이 이제 핵심이 이 말씀이에요. 사십칠 장의 핵심이. 그러니까 그래서 사십칠 장의 마지막으로 대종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사반공배란 말이 하셨어. 사반공배.
네.
응? 아주 적은 공력, 사분의 일의 공력만 들여도 된다라는 게 사반공배. 응? 적은 공력, 아주 작은 공력, 사분의 일이란 말이 아니고 작은 공덕만 들여도 큰 원리를 이룰 수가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나는 스승의 지도가 없어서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고 설령 깨달았다 하더라도 이 깨달음을 쓰려면 건강한 육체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몸이 망가질 정도로 이렇게 어려웠다. 그러니 내가 너희들에게는, 너희들에게는 이러한 과정을 겪지 않고 누구라도, 누구라도 도에 관심만 있고 보면 내가 가르친 공부법대로 너희들이 한다면, 그러니까 올바른 스승을 만나고 그 올바른 스승의 가르친 대로만 너희들이 따른다면, 그 말씀이요. 따른다면 너희들은 쉽게 도를 이룰 수가 있다. 지금 그 말씀이야. 그럼 이제 아까 회장님 질문하면 반대예요, 이제.
음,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줘야 돼, 이제 예를 들어줘, 예를 들어줘. 자, 옛날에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무술 영화에서 그래요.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무술을 해갖고 고수가 된 사람이 있어. 스스로 무술을 해갖고 고수가 된 사람. 봤죠?
네.
영화 같은 데 보면 스스로 고수가 된 사람이 있어.
네.
고수가 되면 꼭 고수가 하는 일이 있어. 도장 깨기를 해요. 도장 깨기.
네.
그러면 도장 깨기를 하면 꼭 스승은 어디 없고 누가 있어 거기에?
사범.
사범이 제자들 데리고 거기서 훈련을 하고 있어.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열심히 뭐부터 배워? 기본기부터 배워. 기본기부터. 기본기부터 배워. 근데 그 도장 깨기 온 사람한테 져. 예? 그러니까 나는 누구한테 특별히 배우지 않았어도, 특별히 배우지 않았어도 그 사람이 높은 경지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는 건 아니야. 그런데 그렇게 올라가신 분이 부처님도 스승 없이 깨달으셨고 예수님도 스승 없이 깨달으셨고 대종사님도 스승 없이 깨달았는데 우리들은 지금 그 스승의 가르침대로 전부 공부를 하고 있어. 스승의 가르침대로. 그러니까 다생겁래에 많이 익힌 사람은, 그렇죠? 이번 생에 와서 문득 깨치기도 하지만 그게 다생겁래에 다 익힌 바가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생에 와서 깨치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지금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도장 깨기에 그 고수가 그 사람이 잘하면 그 사람 밑에 누가 따라올 거예요? 또 그 사람을 존경하는 문하생들이 수도 없이 생길 것 아니야.
문화. 네.
그때 그 스승이 그러면 제자 안 받아야 돼?
알아서 해라.
그러죠. 나는 스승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했으니까 그냥 너희들도 니들 마음대로요. 깨지면서 해, 깨지면서. 그러면 아마 몇십만 명이 모여도 그 스승 경지 가기 전까지 다 무술 그만둘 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말씀인가?
네.
갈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그분한테는 설령 깨졌어. 그분한테는. 도장 깨기에 깨졌어. 자, 여기 도장 깨기 선수 A. 자, 여기 B그룹. 이 사람과 이 사람이 해서 이 사람은 질 수가 있지만 이 사람 제자들에게 체계적으로 가르치면 이 사람 제자들은 이쪽에 있는 사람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은 사람 따라다니는 사람 백 명, 백 명 있으면 아마 시합하면 팔 대 이나 최소한 칠 대 삼 정도 승률로 이 짝이 이길 거예요. 더 심하면 구 대 일 이상으로 이길 거예요.
네.
이거 가지고 보자. 왜 이분들은 정확히 기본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체계적으로 처음에 왔을 때는 체력부터 단련하고 인성도 가르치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정확히 무도자의 올바른 길을 배우고 가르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근데 여기는 그게 없어.
네.
몸만 잘하면 돼. 어찌게든지 싸움의 일인자만 되는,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 밑에는 이 사람이 열반을 하면 끝나. 이 조직은 없어지는 거야. 그런데 이 조직은 체계적인 도표만 보면 누구든지 이 도표대로만 행하면 계속 그 대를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대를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내놓으신 정전에 내놓으신 훈련법은 훈련법은 그렇죠? 정신수양, 사리연마, 작업취사의 공부 방법은 만고의 훌륭한 도인 만드는 법이다. 그 말씀이에요. 도인 만드는 법이다. 기본기부터 해갖고 탄탄하게. 또 여기는 어차피 능력 있는 사람 한두 명 받을 수 있지만 우리 원불교는 남녀, 노소, 유무식을 막론하고 붙여야 되는 공부예요. 원불교 공부는. 그러나 여기는 최상 금기들만 가야 알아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에 살 수 있는 사람은 몇 안 돼. 여기에 살 수 있는 사람은. 여기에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공존할 수가 있어요. 어떤 게 나서요? 여기로 나서, 여기로 나서.
네.
이렇게 배워야 돼. 이렇게 배워야 돼. 그러니까 저도 배드민턴장에 가면은, 배드민턴장 가면은, 배드민턴을 제가 십 년 정도 쳤어요. 십 년 쳤는데 처음에 레슨을 받아야 되는지를 몰랐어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자세도 안 이쁘고 해. 그냥 오래, 오래 치다 보니까 하는데 정식으로 올바르게 잘 교육받은 사람들 보면 자세도 이쁘고 무슨 말인지 알죠? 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그걸 볼 때마다 아하, 처음부터 체계적으로 단계별로 다 밟아야 모든 것이 아름답구나. 그래야 부상의 위험성도 없고 무리하지도 않고 무슨 말인지 알죠? 또 뭐가 잘못됐는지 잘 됐는지도 알고. 그런데 이제 고치려고 하니까 안 돼. 나보다 잘 치는 사람이 아이 교무님 그 자세가 틀렸어요. 뭐가 좀 문제가 있어요 하면은 나는 잘 알지도 못하고 또 고치려기도 그게 습관이 익어갖고 잘 안 돼. 근데 처음부터 교당에 온 사람이 보통급 때부터 보통급에 맞게, 특신급 된 사람은 특신급에 맞게, 상정급은 상정급에 맞게, 거기 거기에 맞게 교육을 시키면 이 교도가 훨씬 빨리. 처음 며칠은 늦은 것 같아요. 며칠은. 그러나 나중에 되면 훨씬 더 빨리 가. 가장 극단적인 예화를 들면 대한민국의 축구는 골 넣기 축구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지금은 많이 바뀌었어요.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골 넣는 축구였어. 그래갖고 초등학생부터 골 넣는 거 그걸 가르쳤어, 그때. 근데 서양에서는 어때요? 유명한 구단에서 어린 유망주들을 데리다가 기본기부터 가르치잖아요. 기본기부터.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이승우나 뭐 백승호인가 한 애들, 손흥민 전부 다 거기 가서 체계적으로 배운 사람들이에요. 거기 체계적으로. 그러니까 세계대회에서 통해, 그 사람들이. 근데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잘 찬다는 사람은 십육 강 들어가기도 어려웠어. 무슨 말이냐면, 왜냐, 우리나라는 그냥 골만 넣는 것만 <laughs> 연습했지 기본기를 그런 것을 안 가르쳤어. 근데 히딩크 감독이 오셔서 뭘 가르쳐서? 기본 체력부터 가르쳤어. 기본 체력. 그래갖고 우리 수준에 맞게 작전을 잘 짰잖아요.
네.
우리 수준에 맞게. 그러니까 체력을 엄청 키워갖고 한 명 있는데 막 네 명, 다섯 명이 막 공격하고 협동하고 해가지고 사 강이라는 기적을 이뤄냈어. 사 강이라는 기적. 왜? 유능한 지도자의 작전에 의해서 구성원들이 훈련을 받으니까 그렇게 높은 성적을 내더라. 그런데 하물며 대종사님 같은 위대한 성자가, 그렇죠? 당신의 그런 문제점을 알으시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없애주려고 이렇게 법을 짜놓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법대로만 공부한다면 정말로 대종사님께서 은혜로운 분이다라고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겠죠.
네.
그죠?
네.